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루비입니다. 색조장인 데이지크의 신상 청순청순한 물먹 틴트 누드 글로스인데요. 정색상 출시 전부터 테스트하면서 색상 정말 잘 뽑았다고 했는데 지금 인기몰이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glossy하지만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는 데이지크 누드빛 틴트. 아니 훤히 보이는 패키지부터 감성 터지죠. 저렴하지 않고 필요한 부분에만 악센트를 줘서 엣지 있는 느낌이에요. 글로스와 틴트 중간 느낌으로 촉촉한 립을 선호하시는 분들의 2021년 하반기 one pick을 받지 않을까 조심히 예상해볼게요. 본연의 입술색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도록 natural한 컬러 4종으로 구성된 데이지크 누드 글로스. 그래서 daily하게 모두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색감들이에요. 데이지크 누드핏 틴트 1호 누드피치. nudy-nudy한 색상이라 들었는데 제 입술색이 좀 진해서 여리여리한 느낌은 덜했어요. 생각보다 톤이되는 그런 컬러는 아닌 것 같아요. 누드글로스 2호 밀키코랄. 1호 누드피치에 비해 오렌지가 살짝 가미되어 입술에 혈색을 입혀주는 컬러예요. 제가 원래 nudy한 컬러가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닌데 데이지크 밀키코랄은 완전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 눈에도 엄청 예뻐서 채루비 pick 이랬는데 <laughs> 이게 데이지크 틴트 중에서 판매 1위를 달리고 있답니다. 데이지크 누드핏 틴트 3호 피그썸. 무화과 핑크 컬러로 공홈 색상 엄청 여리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이 발랐을 때도 그 정도로 여리하게 나오진 않아요. 컬러의 갭 차이가 있긴 했지만 엄청 예쁜 컬러임은 분명합니다. 4호 리치크림. 한 코, 두 코 여러 번 덧발랐더니 체리 핑크 컬러로 변신했어요. 한 번 바르면 핑크핑크하게, 계속 바르면 색상의 채도가 확 올라가서 섹시하게 연출하고 싶을 때 빡 바르고 여리하게 보이고 싶을 땐 한 번만 바르시면 예쁠 것 같아요. 어쨌든 이쁜 틴트 신상임은 확실해서 데이지크 누드 글로스 틴트, 물먹 립 좋아하시는 분들은 테스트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채루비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전 다음 주 금요일 새로운 뷰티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